자, 이제 초코 제누아즈가 이제 구워져서 이렇게 나왔고요. 이제 초코 제누아즈를 사용해서 어, 포레스트 케이크, 포레스트 케이크를 만들어 볼 거고요. 약간 어떻게 보면 뭐, 어, 클래식한 버전이라고도 볼 수 있고요. 음, 뭐 생체리가 나오면 이제 생체리를 보통 사용하고, 생체리가 없을 때는 이 포레스트 케이크 안에는 어, 이제 캔체리, 뭐 다크체리나 아마레나 체리나 이런 걸 넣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생크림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초코 생크림을 일반적으로 많이 쓰고요. 그러니까 이 포레스트 일반 과일 생크림 같은 경우는 이제 그때그때 그때그때 시즌별로 나오는, 이제 저희 나라는 사계절이다 보니 시즌별로 나오는 과일을 사용한다고 하면, 어, 포레스트 케이크는 어, 약간 체리, 체리로 조금 약간 한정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포레스트 케이크는 초코 스폰지에 초코 제누아즈에 어, 체리, 뭐 캔체리가 됐든 아니면 생체리가 됐건 아니면 뭐 냉동 체리를 어, 컴포트 형식으로 만들어 가지고 사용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안에 들어가는 크림은 어, 초코 생크림, 예, 코코아 파우더를 넣고 이제 생크림을 휘핑하는 거죠. 조금 더 이제 업그레이드된 버전이라고 한다면 이제 초콜릿 가나슈를 만들어서 안에 이제 생크림 대신에 사용하기도 해요. 아니면 초코 가나슈와 생크림을 섞어서 좀 진한 맛을 내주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시간이 점점 흐르면서 어, 카페 문화가 발달하고 이제 고객층이 넓어지고 고-, 고객층이 다양한 제품을 맛보면서 이제 약간, 어, 입맛에 대한 어떤 눈높이랄까? 그런 것들이 좀 높아지면서 약간 기본적인 아이템을 사용했던, 그냥 뭐 예를 들어 초코 생크림, 코코아 파우더가 들어간 생크림을 사용했다면 이제 초코 가나슈나 초코 가나슈와 생크림을 섞어서 뭐 사용하는, 예를 들어서 바닐라 크림과 생크림을 섞어서 이제 뭐 여러 가지 아이템에 적용시키듯이 그런 식으로 해서 음, 이런 포레스트 케이크 좀 조금 조금씩 발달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포레스트 케이크는 단순히 초코 그냥 생크림 케이크와 같은 형태도 나오지만 어, 뭐 롤 케이크든지 아니면 이제 크리스마스 시즌에 어떤 통나무 케이크, 부셴 노엘이라든지 하는 여러 가지 케이크들이 어떻게 보면 약간 포레스트 케이크를 기반으로 해서 이제 여러 가지 응용된 제품들이 나왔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포레스트 케이크를 한번 천천히 만들어 볼게요. 일단은 초코 제누아즈, 이렇게 초코 제누아즈 됐고요. 어, 화이트 제누아즈 같은 경우는 바닥이 확실하게 티가 나요. 이제 초코 제누아즈는 아무래도 그런 게 없다 보니 뭐, 뭐 생크림 케이크 같은 경우는 뭐 그냥 바닥을 제거해야 된다, 아, 제거하는 분들도 계시고 뭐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고, 뭐 초코도 마찬가지고 제거해도 되고 하지 않아도 되지만 뭐 이렇게 뭐 케이크의 색깔에 그렇게 차이가 없지 않는 이상 굳이 뭐 제거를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초코 스폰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초코 스폰지 준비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과일은 지금 저희가 오늘은 생체리를 사용할 거예요. 이 체리 같은 경우는 수입 과일이다 보니 어, 수입이 되는 어떤 시기가 굉장히 좀 들쑥날쑥해요. 그래서 뭐 고정적으로 내가 판매를 해야 된다고, 고정적인 어떤 맛을 판매를 한다고 했을 때는 가능하시면 어, 캔체리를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이제 고객들이 약간 혼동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들 참고해 주시고, 체리는 가운데 있는 씨가 있어요. 씨를 제거를 하고, 어, 사용을 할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요거는 이제 데코레이션을 해줄 거고요. 음, 그리고 이제 시럽 제가 준비를 해놨는데, 어, 시럽 시럽을 이 케이크 스폰지에 보통 보면 이제 시럽을 발라주는데, 어, 파운드 케이크 할 때도 보면은 저희가 구워져서 나올 때 보통 시럽을 살짝 발라줘요. 시럽을 살짝 발라주는데, 그 발라주는 이유는, 어, 구워진 이 케이크의 수분을 충분히, 어, 보유할 수 있게끔, 시간이 지나도 보유할 수 있게끔 이제 충분한 추가적인 수분을 조금 더 투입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스폰지 제누아즈도 마찬가지예요. 어, 생크림의 수분과 이 제누아즈는 스폰지, 빵이기 때문에, 어, 수분을 좀 흡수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안에 뭐 생크림이든 가나슈든 과일이든 이런 것들을 층층이 저희가 샌드를 했을 때 이 스폰지는, 어, 이 재료들에 대한 수분을 빨아, 빨아 먹을 거예요. 그러면 뭐 크림이든 뭐든 굉장히 건조해질 거예요. 그런 것들을 좀 보완하고자 이 제누아즈 위에 이제 시럽을 좀 발라줘요. 그러면 그 시럽이 충분히 스폰지 안에도 스며들고 뭐 생크림이나 과일의 수분을 흡수하는 데도, 어, 충분히 보완적인 역할을 해줄 거고요. 그래서 시럽을 발라주는데, 시럽은 보통 저희가 이제 커피 시럽 같은 경우는 뭐 물 일, 설탕 일, 일 대일 시럽을 보통 많이 사용하는데, 그렇게 하면 너무 달아요. 너무 달기 때문에 여기에다 바르는 시럽은 뭐 물이, 아니, 설탕이 백이면 물은 삼백 정도, 그 정도 비율이 가장 적당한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안에 뭐 오렌지 껍질이나 레몬 껍질을 넣기도 하고요. 그냥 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그런 것들이 좀 들어가는 게 좋아요. 네. 그리고 캔체리를 사용할 때는 이제 캔체리에 물이 있어요. 그 액이, 액체가 있는데 그 액체를 이렇게 시럽처럼 발라주기도 해요. 근데 이제 어, 그거를 시럽으로 사용하게 되면 조금 약간 과한 체리 향이 날 수도 있어요. 그런 것 때문에 뭐 그런 체리 캔에 있는, 어, 액체를 약간의 시럽과 함께 섞어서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냥 아예 사용 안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너무 강한 체리 맛이 도드라지면 전체적인 밸런스가 좀 무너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좀, 어, 사용하는 데 있어서 좀 신중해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레몬이 들어간, 어, 시럽을 준비를 했고요. 준비를 했고, 그 다음에 보완적으로 이제, 음, 초코와 잘 어울리는 리큐르가 있어요. 이 베일리스라는, 어, 리큐르인데, 음, 이 베일리스 리큐르는, 어, 초코, 특히 초코와 굉장히 밸런스가 잘 맞아요. 밸런스가 굉장히 잘 맞고, 여기에 들어가 있는 성질도 이제 뭐 우유나 이제 코코아나 바닐라 향이 들어가 있어요. 약간 카라멜 향도 살짝 나고요. 그래서 약간 뭐 라떼 같은 색깔을 띠고 있는데, 어, 이 베일리스 물론, 어, 리큐르다 보니, 어, 알코올이 한 십칠 퍼센트 정도 함유를 하고 있어요. 하지만 뭐 물론 판매할 때 공지를 하게 돼 있지만, 이제 이 베일리스 시럽을, 베일리스 리큐르를 초코와 같이 좀 섞어주면, 시럽처럼 발라주면 되게 향이나 이런 데 있어서 밸런스가 잘 맞아서 굉장히 맛있어요. 그래서 이 베일리스 리큐르를, 어, 샌드하는 과정에서 조금 사용을 해볼게요. 그리고 이제 가장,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생크림. 어, 생크림은 예전에는 이제 당이 좀 함유가 된 생크림이라기보다 당이 함유가 된 가공 휘핑크림이 이제 주로 판매를 했었었죠. 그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면 이제 그런 제누아즈에 버터크림을 바른 버터 케이크가 이제 주류를 이뤘었고요. 이제 그 이후에 이제 휘핑크림, 가공된 휘핑크림, 이제 식물성이겠죠. 그런 식물성 휘핑크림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이제 점점 이제 버터 케이크의 비중이 좀 줄어들기 시작했고, 그 이후에 이제 이렇게 어, 백 퍼센트 유크림이, 유크림을 사용한 이제 이런 생크림, 유지방이 삼십팔 퍼센트 정도 함유가 된, 삼십오 퍼센트 이상은 함유가 돼야 이제 보통 우리가 이제 생크림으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 농도가 나오는 거죠. 음, 휘핑했을 때도 휘핑력도 있고요. 그래서 요 생크림을 이제 사용을 하고 있어요. 물론 기존에 예전에 쓰던 그런 가공된 식물성, 식물성 당이 함유된 요 생크림 같은 경우는 어, 어떤 환경에서도 사용하기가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뭐 날씨가 덥건 춥건 항상 같은 상태의 생크림 퀄리티를 유지하고 있지만, 이 동물성 생크림을 사용하시게 되면, 어, 온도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아요. 그렇다 보니, 어, 온도가 너무 막 높거나 하면은, 어, 사용하다 보면, 사용하면서 막 이렇게 분리가 나거나 막 이렇게 버글거리죠. 광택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런 현상이 워낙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어, 그리고 유통기한도 생각보다 굉장히 짧고요. 그런 이유 때문에 이제 뭐 이 생크림을 많이 사용하고 계시지만, 어, 또 그렇지 않은, 어, 매장도 있다는 거. 가격도, 어, 생각보다 비싸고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측면에서 이제 뭐 관리가 조금 쉽진 않은 제품이에요. 이제 뭐 무스 케이크 만들 때는 이런 생크림보다는 이제 휘핑크림을 많이 사용하고요. 이제 휘핑크림도 지금은 외국에서 이제 수입돼서 들어오는 휘핑크림이 워낙 많고 가격도 굉장히 좋고 퀄리티도 좋아요. 유통기한도 굉장히 길고요. 그런 이유 때문에 무스 케이크 만들 때는 이런 생크림보다는 휘핑크림을 많이 사용하고요. 대신에 생크림 케이크를 만들 때는, 어, 이런 동물성 생크림을 저희 나라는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물론 유럽 쪽에 가면은, 어, 생크림 케이크라는 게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미국 쪽도 마찬가지고 그들은 이제 무스 케이크, 무스 케이크를 주로 사용하고요. 어, 어떻게 보면 생크림 케이크를 좋아하는 나라는 뭐 우리나라나 뭐 일본이나 이런 몇몇 동남아 국가들 이쪽 지역에서 많이, 어, 사용되고 있어요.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생크림까지 휘핑을 하게 되면 이제 다 재료적인 부분에선 다 준비가 된 거고요. 일단 그 전에 먼저 과일을, 어, 정리를 해 볼게요. 체리는 반드시 씨를 제거해 주셔야 돼요. 가운데 칼집을 내시고 살짝 돌려주시면 이렇게 씨가 있는 부분과 없는 부분이 나뉘어져요. 그래서 이렇게 분리를 해 놓으시고 씨가 있는 부분은 나중에 씨를 빼서 섞어 주시면 돼요. 이제 분리를 해 놓지 않으면 나중에 이제 씨가 있는 부분을 그대로 사용하는 경우도 발생을 해요. 그런 이유 때문에 반드시, 어, 분리를 해서 사용을 해 주셔야 돼요.
저희 나라는 과일이 그렇게 풍부, 풍족한 나라는 아니에요. 그리고 과일도 가격이 굉장히 좀 비싼 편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예, 생크림 케이크를 굉장히 좋아하는, 어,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좀 사용량이, 사용할 수 있는 과일의 어떤 한계점이 분명히 존재를 해요. 어, 하지만 이제 어떤 수입 과일이나 이런 것들이 좀 원활히 제공이 되고 되다 보니 뭐 생크림 케이크 뭐 사계절 거의 뭐 판매를 하신다고 보면 돼요. 체리 씨를 빼는 그 도구도 있지만 이제 씨를 빼는 도구를 사용하게 되면 이 체리 상태가 굉장히 좀 망가져요. 그래서 가급적, 어, 뭐 콤포트를 만들거나 하는 게 아니라면, 어, 체리 이렇게 씨를 뺄 때는 조금 불편하더라도 이렇게 칼을, 칼을 사용해서 체리 씨를 제거해 주는 게, 어, 좋을 것 같아요. 과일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과일 세척하는 세제가 있으면 그걸 사용하시면 되고, 약품이 있으면, 아니면 뭐 베이킹 파우더 같은 데다가, 어, 살짝만 담궈 놨다가 깔끔하게 정리하셔가지고 사용하셔도 되고요. 이제 케이크에 사용할 때는 주의할 부분이 수분을 충분히 빼주셔야 돼요. 이제 과일을 세척하다 보면 물기가 남아 있는데 그런 물기들을 제거하지 않고 그대로 사용하시다 보면 이제 물기가 케이크에 들어가게 되겠죠. 이제 그런 일은 없어야 되기 때문에 가능하시면 물기를 충분히 제거를 해 주셔야 한다는 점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식으로 씨가 있는 부분은 왼, 이쪽으로, 씨가 없는 부분은 이쪽으로 해서, 어, 이제 헷갈리지 않게 이렇게 반으로 나눠서 준비를 해주시면 돼요. 체리 씨를 뺄 때는 가급적 장갑을 끼고 하시는 게 좋아요. 물론 위생적인 측면도 있지만 이 체리 색이 생각보다 손에 빨리 물들어서 그렇게 이렇게 나중에 색깔이 잘 빠지지가 않아요, 손에서. 그래서 가급적이면, 어, 장갑을 끼고, 어, 하셔야 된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이제 아직은 멀었지만 이제 뭐 한 몇 달만 지나면 이제 크리스마스 준비를 아마 하시게 될 거예요. 하게 되는데 그때 아마 포레스트 케이크 약간 변형된 그런, 어, 케이크들이 굉장히 많이 나올 거예요. 이렇게 씨를 충분히 빼서, 어, 사용하셔야 된다는 점. 체리 씨가 생각보다 이게 잘 안 보여서 헷갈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진짜 씨는 되게 조심해 주셔야 돼요. 손님들이 이제 부드러운 케이크를 먹을 때 이제 가감 없이 강하게 이렇게 먹기, 이렇게 이빨을 꼭 닫기 때문에, 음, 항상 이런 부분에 있어서 주의를 하셔가지고, 어, 작업을 해 주셔야 돼요. 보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잘리는데, 이제 그 기계를 사용하시게 되면 씨는 빼기는 굉장히 쉬운데, 어, 막 다 짓물러져요, 이 체리가. 그런 부분 때문에 특히나 생크림 케이크에 들어가는 체리, 체리는, 어, 이렇게 칼로 좀 정리를 해 주십사 하는 부분, 어, 이해해 주시고, 자, 이렇게 정리를 해 주시고요. 자, 이제, 이제 스폰지를 재단을 하고 나머지, 어, 준비를 해 보도록 할게요. 이제 꼭지를 안 딴 체리는 나중에 이제 위에 이제 데코레이션으로 장식을 조금 할 거예요. 이제 윗면을 먼저 살짝 걷어내고요. 바닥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굳이, 어, 쳐내지 않을게요. 이제 바닥이 있게 되면 케이크가 어떻게 보면 좀 더 안정감을 가질 수는 있어요. 안정감을 가질 수는 있기 때문에, 어, 색감의 차이 때문에 제거를 해야 된다고 한다면 제거를 하겠지만, 초코 스폰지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부분이 좀 없기 때문에 제거를 하지 않고 이제 이렇게 정리를 해 볼게요. 이렇게 편편하게 잘라 주시는데, 어, 지금은 칼로 이렇게 잘랐지만, 어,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편편하게 재단하기가 쉽진 않아요. 그래서, 어, 약간 높낮이가 있는 각봉, 네모난 봉이에요. 네모난 봉을 양쪽에 두고 칼을 얹고 그대로 가는 거예요. 아니면, 어, 요런 줄톱 같은 게, 요런 날이 하나, 둘, 세 개, 세 개 층으로 만들어진 게 있어요. 한 번에. 그래서 한 번에 쭉 썰면은, 어, 이 시트가 세 장이 그대로 커팅이 돼요. 그러니까, 어, 물론 이 칼로 자르는 거 연습하는 것도 괜찮지만 이제 여러 가지 어려운 부분들을 보완해주는, 어, 도구들이, 어, 많이 판매하고 있으니까 이제 그런 도구들도 확인하시고, 어, 사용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제 세 장으로 이렇게 커팅이 됐고요. 보통 이 케이크 하나를, 어, 세 장으로 나뉘는 이유는, 어, 이 안에 들어가는 과일이 들어가고 생크림이 들어가고 층층이, 어, 샌드를 했을 때, 그리고 마지막 아이싱을 했을 때 높이가 보통 한 오에서 육 센티미터, 보통 예전에 오 센티미터로 많이 얘기했지만 이제 그때는 뭐 캔 과일 이런 약간 그런 높-, 높이가 낮은 과일들이 많이 들어갈 때고, 지금은 이제 물론 과일의 상태에 따라 조금씩 이 높낮이가 달라지긴 하지만 과일이 좀 더 풍부하게 들어가는 어떤 추세이기 때문에, 어, 높이가 예전보다는 좀 많이 높아지긴 했어요. 많이 높아지긴 했는데, 어, 그래도 이제 시트, 시트의 어떤 높이는 크게 달라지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시트가 너무 낮아도 되진 않지만 너무 두꺼워도 되진 않고요. 왜냐하면, 어, 이 시트와 과일과 어, 생크림의 어떤 그런 밸런스가 가장 잘 맞는 어, 이런 제누아즈 시트의 높이가 이 정도다 라고 모두들 그렇게 생각하고 먹어봤을 때 그렇기 때문에 어, 항상 이 정도 높낮이로 생크림 케이크를 만들 때 조절하고 있고, 이제 거기에 맞춰서 이제 팬이죠. 제누아즈 스펀지를 굽는 그런 팬도 그 높이에 맞게 제작이 돼서 판매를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어, 뭐 높이를 뭐 두껍게 하고 싶다, 나, 나는 낮게 하고 싶다가 아니라 어, 대중들에게 가장 어, 안전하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높이가 이 정도 말씀드렸던 이 정도 높이라고 어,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돌림판, 돌림판을 준비를 하고 올려놓고요. 그러면 이제 생크림만 준비하면 되고요. 이제 시럽 준비가 됐고, 이제 베일리스 약간 어, 카라멜 향과 우유, 바닐라 그런 향이 나는 리큐르예요. 색을 보시면 이제 라떼 같은 향을 띠고 있죠. 약간 연한 갈색. 그래서 이 리큐르를 살짝만 발라주면 어, 그러니까 이 향이 나는 게 아니고, 이 향이 난다기보다는 이 초코의 향을 조금 더 풍부하게 만들어줘요. 그러니까 어떤 재료가 들어감으로 해서 그 재료의 맛을 낸다기보다는 그 재료가 들어감으로 해서 메인 재료의 향과 맛을 좀 더 풍부하게 해주는 그런 역할들을 해주는 것이 보통 리큐르, 지금 사용하는 베일리스 리큐르나 아니면 뭐 그랑마니에나 뭐 아마레또 이런 리큐르들이 있어요. 제과에서.